이번 십일월 오일 대폭락장 하루만에 먹은 수익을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에 백만 벌자 트레이더 일백입니다. 저는 수년간 주식 및 코인 트레이딩으로 칠십억 원 이상의 실제 수익을 냈고요. 실전 매매 영상과 수익 인증을 꾸준히 올리고 있는 전업 투자자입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제 채널에 있는 여러 영상들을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전 영상에서 저는 세상에 완벽한 매매법은 존재하지 않고 시장의 흐름은 그 누구도 백 퍼센트 예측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하락장은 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로봇처럼 트레이딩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오일 엄청난 대폭락장이 또 연출되었습니다. 시월 십일 트럼프 관세빔의 아픔도 치유되지 않은 상황인데 이런 대폭락이 또 나와버렸는데요. 대부분의 유튜버, 자칭 전문가들은 시월 십일 하락장 이후에는 상승장이 올 거라고 떠들어댔지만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발 어느 한쪽으로 예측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투자 시장에 정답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 지나고 나서 올라간다고 했제, 떨어진다고 했제, 언제까지 해째 충돌에게 농락을 당하실 건가요? 완벽한 정답지, 완벽한 매매법이 존재한다고 하면은 집 팔고 차 팔고 대출 풀로 땡겨서 몰빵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수많은 해째 충들 중에서 실제 본인이 그렇게 매매를 진행하고 그거를 결과로 증명하는 사람이 있었나요? 현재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나스닥, 일본 니케이, 그리고 그렇게 최근에 강세라고 자랑하던 코스피 국장마저 처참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뭐 지금의 폭락도 결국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비트코인은 어차피 미래에는 이억 삼억 갈 거고요. 이더리움도 이천만 원, 삼천만 원 갈 겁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지금 하락이 모아가기에 굉장히 좋은 타점이 맞습니다. 자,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렇게 쭉 이백일선 타고 우상향을 해오던 비트코인 차트가 중간중간에 위기는 있었긴 했지만 어쨌든 지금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을 했는데 최근에 요 이백일선 지지선이 다시 무너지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뭐 십만 달러가 무너지면 구만 달러 가네, 지지선을 지켜줘야 되네, 그런 분석 자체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되는 게요. 무너졌다가 갈 수도 있고 지지하다가 갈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전에 상승 과정도 보면은 그 강력한 지지선이던 이백일선이 이렇게 깨졌다가 올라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살짝 깨졌다가 지지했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조금 더 깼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예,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오랜 기간 횡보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절대로 어느 한쪽의 방향성을 예측은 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다만 중장기적 관점에서 모아가기에 좋은 타점인 거는 맞다. 그거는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띄워드린 세 개의 차트는 앞에 있었던 폭락장 뒤에 어떻게 흐름이 나왔는지에 대한 차트입니다. 자, 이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에 폭락이 나오면서 데드 크로스가 연출이 되었는데요. 그 뒤로부터 정확히 바로 다음 날부터 대상승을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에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출현이 됐지만 비트코인은 팔월 오일부터 바닥을 지지했고요. 그 뒤로 쭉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에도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왔지만 이미 그 다음날 바닥을 찍고 그 뒤부터 상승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면은 지금 이게 현재 비트코인 차트인데요. 지금 차트를 보면은 십일월 십삼일에서 십사일 정도의 데드 크로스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 전 십일월 십일 정도에 잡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앞전에 굉장히 수상한 고래가 있었죠. 트럼프가 중국 백 퍼센트 관세 발표를 하기 삼십 분 전에 이제 거래를 시작한 내부자는 일억 사백만 달러, 팔천팔백만 달러를 순식간에 숏 포지션으로, 그러니까 하루 만에 삼천억 이익 내고 거래를 마감한 이 고래 있죠. 이 고래가 지금 현재 이렇게 포지션을 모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롱 포지션으로 내부자라고 강력하게 의심을 받는 그 시월 십일에 하락 포지션으로 삼천억을 넘게 익절한 이 고래가 지금 이제 서서히 롱 포지션을 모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지금 평균 단가는 지금 제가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손실 구간인 거는 맞지만 꾸준히 모아가고 있다는 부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고래 포지션마저 백 퍼센트 정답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매집하기에 좋은 가격이 왔고 지금 현재 가격은 몇 년 뒤에는 볼 수 없는 가격이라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앞으로 몇 년이 걸릴지 모르는 그 기간 동안에 버틸 수 있는 깜냥이 되시는지 스스로 능력치에 대한 객관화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버틸 자신이 없다면, 버티기 쉽지 않을 것 같다면 단기 트레이딩으로 시장에서 살아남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저 일백이는 삼 년 넘게 유튜브를 하면서 실전 매매와 수익 인증, 실력으로 살아남은 진짜 트레이더입니다. 사실 선물 트레이더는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방향성에 맞게 포지션만 잡으면 되니까요. 아니 어쩌면 이번에 나왔던 하락장 같이 큰 폭락장이 변동성이 더 시원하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들이 원하는 단기간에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이번 십일월 오일 대폭락장 하루 만에 먹은 수익을 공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공공 시 오십사 분부터 하락 포지션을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리플, 솔라나까지 이렇게 숏 포지션을 지속적으로 매집을 했고요. 그 결과 비트코인은 이십만 팔천 불, 솔라나는 삼만 삼천 불, 이더리움은 십구만 삼천 불, 그리고 바운스 타점에서 단타, 리플 사만 칠천 불, 비트코인 십이만 삼천 불, 이더리움 오만 불, 이더리움 오만 불까지 해서 하루 만에 이십만 팔천 불, 삼만 삼천 불, 십구만 삼천 불, 사만 칠천 불, 십이만 삼천 불, 오만 불, 육십오만 사천 불, 육십오만 사천 불 곱하기 지금 테더가 천사백팔십 원 정도 하거든요. 네, 천사백오십 원으로 계산할게요. 수수료 같은 거 다 빼야 되니까. 네, 한화 구억 사천팔백만 원, 거의 하루 만에 십억 원 넘게 큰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현재 일부 인출을 하고 칠십만 불 정도로 다시 트레이딩을 하기 위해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첫째, 어떤 방향성도 스스로 예측하고 합리화를 하지 마십시오. 진짜 그놈의 합리화 싹 비우십시오. 시장에서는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더 빠졌다가 오를 수도, 횡보하다가 오를 수도, 바로 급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중장기적 우상향은 맞겠지만 절대로 단기적 방향성을 예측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은 승자가 독식을 합니다. 이거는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셋째, 선물 트레이딩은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가능합니다. 지금 증명했습니다. 중장기적 대응과 단기적 대응을 동시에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결과를 증명하는 트레이더입니다. 앞으로도 실제 수익 인증과 좋은 시황으로 구독자분들, 팀원분들의 수익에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트레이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팀일백 트레이딩 팀에서 관점, 소통, 뉴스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팀일백 전문 트레이더 팀장들이 직접 제공해드리는 시장 관점을 참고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고요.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신호 채널에서 차트를 확인할 수 없는 바깥 활동 중에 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듯이 수백억 이상의 고래들의 포지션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제공을 해드리고요. 중간중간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이슈들을 놓치지 않고 서치해서 그에 맞는 타점, 일 대일 오프라인 교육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팀방에 들어오시면 이전 리뷰 내역을 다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거의 매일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위 트레이더들의 실전 매매, 진짜 수익을 내는 과정 등을 직접 확인하고 또 배우실 수 있습니다. 시드 천만 원으로 한 달 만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한 달 만에 일, 이억 만드시는 팀원분들도 제법 있습니다. 코인 트레이딩이 잘 안 되시고 대응도 너무 어려우시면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팀원 자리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 팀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모든 내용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중간에 유료 전환 등의 말장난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다만 팀원 자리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 입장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만 양해 바라고요. 궁금하신 점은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백만 벌자 트레이더 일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